다 함께 히하. 시청자분들, 오늘 새로운 모바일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쥬라기월드 더 게임이라는 공룡 모바일 게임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희바가 어제 여러분 커뮤니티에다가 물어봤었죠. 시청자분들 모바일 게임 중에 쥬라기월드 더게임 재밌나요? 영상 촬영해볼까 하려고 하니까 그거 완전 꿀잼이에요. 핵꿀잼. 시참? 시참이 가능해 이 모바일 게임이? 재미있어요. 그거 현질 안해도 한 삼 주만 노가다 하면요, 브이아이피 공룡과 인도미누스를, 인도랩터, 와 진짜 뭔가 새로운 공룡이 많나 보네? 저 이 게임 잘 모르니까 영상 찍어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보시면 희바 갖고 있는 공룡이 트리찡, 그쵸? <laughs> 트리케라톱스 갖고 있는데요. 이 공룡으로 같이 한번 전투를 할 수 있더라고요. 우와 뭐야, 야 모바일게임 맞아? 저 남자 여러분 영화에서 봤던 그 배우 아닙니까? 진짜 영화 기반으로 만들었네. 좋은 생각이 있어. 모아두기를 충전해. 아, 모아두기라는 버튼을 누르면서 한번 모아봅시다. 와, 상대 뭐야 저거 공룡? 엄청 세 보이는데요? 아! 꼬리치기로 일단 맞아주면서 일단 모아쳤죠. 이제 밝혀봅시다. 아, 꼬리 때리, 꼬리 때리기. 트리찡! 꼬리 때, 아 뭐야 뭐야. <laughs> 때리고 맞아? <laughs> 한 번에 클리어 해줍니다. 내 트리케라톱스 되게 센데? 오, 얘를 이겨주면서 마중 나갈 것 같은 마중가사우루스, 그쵸, 얻어줍니다. 개꿀? 와, 이런 식으로 야 마중가사우루스 얻어줍니다. 배치해볼까? 꼭 왜 트리찡 옆에 놔야 돼? 꼭? 의무적인 건가? <laughs> 일단 놔주면서 야, 내 트리케라톱스가 되게 잘 싸웠어요. 어, 레벨 이가 되면서 여러분 뭔가 지을 수가 있나 본데요. 그리고 보시는 대로 뭔가 새가 나타나는데요. 수수께끼 팩 오픈합니다. 뭐야? 허, 이렇게 많이 주네? 아, 이거다, 그쵸? 부화도 해볼까요? 벌써 공룡 세 마리 나오는 거야? 야, 벌써 공룡 세 마리야. 시청자분들 공룡을 쓰다듬을 수가 있대요. 오? 좋아하는 건가? 아, 좋아하는 거네? 또 만져보자. 점점 싫어하는 느낌인데? 레벨업 해주면서 오! 고기 먹는다, 그쵸? 야, 이거 진짜 모바일게임 맞니 이거? <laughs> 고기도 먹고 트로페어도 쓰다듬어 볼까요? 뭔가 익룡같이, 그쵸? 오, 좋아하는데? 얘도 좋아했으니까 고기 먹여주고. 요 고기는 위에 있네요. <laughs> 익룡은. 네, 트리찡도 밥도 먹여볼까? 이런 식으로. 오, 풀을 먹네요 트리찡은. 그럼 레벨 삼이 되면서 뭔가 악어 같은 애가 나타나는데요? <laughs> 얘는 뭐냐? 수수께끼 팩 고기 얻어주고. 전투 스테이지 투 한번 가봅시다. 알랑카. 여기서 어떻게 싸워볼까? 이렇게 놓고 뭔가 여러분 세 명씩 놀 수 있나 보네요. 알랑카와 마중가사우루스 한번 붙어봅시다.
뭔가 전투가 재밌는 것 같아, 이 모바일 게임은요. 꼬리 때리기 그렇게 세지 않았죠? 어, 상대 뭐야, 모았어. 아! 야, 너무 센데? 야, 너무 센 거 아니냐 이거? 알랑카 너무 강력해요. 나도 알랑카 있는데. 나이스! 꼬리 때리기. 아, 야야야야. 와, 야, 방어했어, 방어했어. 야, 내 트리증이 되게 강력한가 보네. 갑시다. 세 번, 세 번 때려버려. 방어를 해봤자, 와, 나이스. 승리합니다. <laughs> 뭐야 이거. 개꿀? 레벨 사까지 <laughs> 만들어주면서, 오, 뭔가 생겼다. 그쵸? 저 공룡 이름이 뭐였지? 수수께끼 팩. 바로, 어, 뭐야? 유타랍토르? 예, 여러분 랩터 아니에요? 오, 랩터까지 얻어주는 희바. 유타랍토르 한번 같이 부화해볼까요? 갑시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우리가 알던 랩터인가? 그쵸? 아닌가? 랩터인가? 오, 여러분 이렇게도 볼 수 있네요. 오, 뒤에 또 뭔가 자동차도 보이고. 쓰다듬어 봅시다. 좋아하니? 처음에는 좋아해. <laughs> 밥도 먹어볼게요. 어떻게 먹나? 많이 먹나? 오, 야, 와, 들어가서 먹어. <laughs> 이런 마중가사우루스 진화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진화! 이런 마중가사우루스 뭔가 색깔이 좀 변한 것 같지 않나요? 나만 느껴지나? 야, 덩치 봐봐, 덩치 봐봐. 일단 한번 모아주고 기다려볼게요. 상대 기다렸죠? 좋아, 나 이제 할킬 거야. 할켜버려! 야, 상대 방어라고? 오, 한 번 더? 야, 야, 할킨다고? 와! 반피 받았어, 반피. 이길 것 같은데? 꼬리치기! 나 이빨 물었네? <laughs> 꼬리가 아니라. 와! 안 돼! 믿을 건 트리증이다. 야, 몸빵이 되게 좋은가 봐요. 계속 방어를 하네? 하지만 꼬리 박치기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오, 여러분 생겼어요. 림보스 캘리스 여러분 얻어줍니다. 이것도 놔봐야지. <laughs> 야, 진짜 악어야 뭐야. 림보스 캘리스 밥 먹여볼게요. 우와, 뭔가 물에서 나오네. 물고기 먹는구나. 이번에 전투 스테이지 사로 아르헨티노사우루스 같이 한번 붙어서 얻어볼게요. 뭔가 목이 긴 엄청 강력한 것 같아요. 야, 아플 것 같아. 아플 것 같아. 와, 기다려라. 나도 때린다. 머리 때리기. 나이스. 우후, 얻어줍니다. 아르헨티노. 어떻게 먹지? 아, 위에는 나뭇잎을 먹구나. <laughs> 시청자들 벌써 일곱 마리 키웠는데요. 이 중에 가장 좋은 공룡이 뭔가요? 레벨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가장 좋은 공룡 좀 댓글 좀 적어주면서 꿀팁 좀 알려주실 분 좀 댓글 좀 적어주세요. 하처럼 이 화도 여러분 가도 될까요? <laughs> 여러분? 재밌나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이 화도 한번 찍어볼게요. 새로운 공룡 과연 다음 화에는 뭐를 키울지 한번 기대해주시면서 여기까지 히바였습니다. 히바이.